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여기 반월 호수입니다. 아까 제가 메카토를 지금 촬영을 하고요. 아침에 물안개가 이렇게 아름답고요. 하늘의 구름에 있는 사진도 은혜로워서 물고기도 여기서 이렇게 물방개를 치고 있는데 물고기가 큽니다. 큰 거기 때문에 저렇게 파동도 큰 것입니다. 햇빛 햇살이 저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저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요, 그대와 함께, 그래 우리 함께인데 우리 주님과 함께, 그래 우리 주님과 함께 그렇게 붙이라겠지요. 자, 하늘에 있는 구름이요, 밑에 비춰보는 거 보세요. 저 하늘에 있는 구름이 이렇게, 저 하늘에 있는 구름은 기역도 되고 니은도 되고 그러는데 여기 밑에도 보세요. 그대로 비추죠. 그래 우리 주님과 함께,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 우리 주님과 함께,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이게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게 저도 속도도 알겠고요. 천천히 가고 늦게 가는 것도 알겠고요. 이렇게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게 글씨 있는 거 보면은 제 구름 사진도 이렇게 제가 올리고요. 전에는 그렇지 못했어요. 근데 보고 싶다 나오잖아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주님만 보고 싶어야 되죠. 주님이 보고 싶어요. 저 하늘에 있는 구름들 사진들 보세요. 이게 군포 둘레거리 여기 반월 호수인데 설렘이라는 것이 있어요. 설렘. 보이시나요? 설렘. 설렘을 얼른 우리가 비춰봐도 샬롬으로 보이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 모르겠어요. 샬롬. 샬롬이라는 이름으로 비춰진 것 같아요. 제가 저기서 왔는데요. 이렇게 됐죠. 제가 저쪽 저 빨간 거 보이죠? 풍차인데, 풍차 사랑해 나왔죠? 사랑해. 주님 사랑해. 할렐루야.
제가 오늘 참 잘 온 것 같아요. 참 좋은 그 하늘 사진, 구름 사진도 보고요. 그렇고 같이 걸을까 했죠. 주님 같이 걸을까 한번 넣어보세요. 주님을. 주님 같이 걸을까? 주 예수님 같이 걸을까? 주 성령님 같이 걸을까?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하루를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보여드린다니까요. 보세요. 좋은 하루, 짠. 그죠? 좋은 하루가 보였죠? 그렇습니다. 여기 가면 이게 수리산으로 가 슬기봉이 나오고요. 좀 올라가면은 태을봉, 수암봉, 관모봉, 너구리산, 이렇게 너구리 바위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참 경치 아름답죠? 할렐루야입니다. 하나님이 다 창조하신 것입니다. 100번 1000번 말해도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저 새들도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이양호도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청둥오리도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다 하나님이 창조. 물안개도요, 다 그렇고요. 하늘의 구름도, 땅의 모든 인간도 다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목사가 돼가지고 좀 자중하지 그러냐고 어떤 분 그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어요. 자중할 것이 따로 있죠. 이거 창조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정치 앞에서 감탄사를 못하는 거. 예전에 K-팝 할 때 박진영 씨가 참 인간적이에요. 바로 바른 믿음으로 바로 서기를 바랍니다. 구원파도 아니기를 바라고요. 어떤 사람 말이 많은데, 여기 새 보세요. 새. 새도 하나님 만들었어요. 여기 청둥오리 앉아있잖아요. 여기 새 봐요. 얼마나 이쁜가 봐. 잘 안 보이시죠? 안쪽에. 저 움직이는 거 보세요. 속에. 보이죠? 저 날개 보이죠?
걔네 서양의 학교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평소에 다 있어.
네, 물안개가 자욱하게 이렇게 흐르는 이게 반월 호수입니다. 자, 하늘의 구름들 저 십자가 모양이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저 기역 니은이 딱 보이고 있어요.
우리나라 한글의 기초가 기역니은이잖아요. 그 이게 십자가가 저기 다 이렇게 펼쳐지고 있면서 여기 기역니은이 보이잖아요. 예수 믿으라는 소리입니다. 다 예수 믿고 살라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이양호 목사가 좀 흥분됐습니다. 너무 좋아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동영상에 왈가왈부하지 마세요. 그 사람도 성의를 가지고 참석하는 거 있는 것이에요. 찍고 있는 것이에요. 사실 보면서 감상해주고 이렇게 동영상 촬영하는 것도요, 하시는 분들 저값이 제만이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부터 좋은 경치를 잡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 성의를 봐서라도 악성 댓글은 달면 안 돼요. 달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못하면은 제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참 아름다워서 계속해서 제가 촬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양은 저렇게 떠올랐습니다. 여기가 이제 반월호수 야외 그 공연장이에요. 조그만 하죠. 근데 밤이 되면은 하는지 저는 한 번도 참석을 못했습니다. 저쪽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수리산이 나오는 것이죠. 이런 데다 그냥 마스크, 뭐 거리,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얼마나 급했으면 말이죠. 저 안쪽에도 이렇게 붙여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빨리 끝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반월 낙조, 반월 호수라고도 하고요. 저녁 반월 낙조는 반월 호수 저녁 노을이라고 나왔네요. 군포시 둔대동에 위치하고 1957년에 준공, 집수 면적은 36.58헥타 되었다. 북서쪽에 있는 지백골, 샘골, 지방 바위골의 물이 남동 방향인 반월 호수로 흘러들어오고 있다.
호수 건너편 자그마한 봉우리의 물그림자와 새벽 물빛에 피어오르는 물안개는, 새벽 물빛에 피어오르는 물안개 아까 계속 보여드렸죠. 한 폭의 수묵화를 보는 듯하다. 해질녘 고운 주홍빛 낙조의 황홀함을 품은 곳으로 저녁 노을이 아름다워 2004년 분포 상경으로 지정되었다. 분포 상경으로 지정됐대요. 아까 제가 말하는 이게 아까 계속 보여줬던 물안개를 말하는 거예요. 네, 나오잖아요. 물안개는 한 폭의 수묵화를 보는 듯하다 했는데, 맞습니다. 이게 수묵화를 보는 것 같잖아요. 한 폭의 수묵화를 보는 것 듯합니다. 사람이 있을 때는 제가 언어를 촬영하기 못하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계속해서 마음에도 계속 붙어 있습니다. 자, 저쪽에서 제가 왔는데 이제 서서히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저쪽 안쪽에 저 보이는 거 봉우리 같은 게 돔같이 생기는 거 있잖아요. 저 동그랗게 하고 파랗게 그게 슬기봉입니다. 수리산의 슬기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꽃들도 아름답습니다. 개들도 아름답습니다. 개도 대한민국을 하고 있어요. 태극기를 붙이고 있습니다. 예, 풍차 같은 것이죠. 예. 이거 한번 볼까요? 멀리서 찍어야 되는데 지금 옆으로 사진기를 눕혀서 찍기 때문에 반틈이 끊어지네요. 제가 저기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저쪽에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옛날에 여기 꽃이 있었는데 다 이게 하고 제 사랑의 하트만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현재 이렇게 물안개가 이렇게 아까 말한 물안개는 여기서 말한 그 스무카를 생각하게 한다는 것이 이곳입니다. 아까 저쪽에서 제가 왔는데 저쪽에 풍차 같은 것 이렇게 지어졌는데 보이시죠? 그래서 한번 제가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확실하게 보여줘야 될 것은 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풍차라고 했는데 풍차가 안 보이면 안 되잖아요. 여기 저쪽이 저 풍차 같은 거 보이죠? 저기. 이게 여기는 사랑의 하트 그림이 있고요. 아까 제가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예수님을 꼭 믿고 살아야 된다, 구원은 예수님뿐이 없다, 이런 말을 계속 제가 강조한 이유는요, 제가 예수를 모를 때는 정말로 세상의 삶이 허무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증거하는데 제가 더 강렬해요. 유튜브는 또한 개인적인 그러한 입장에서 참 이렇게 난초같이 그냥 작은 난초 같은데요. 아주 아름답네요. 또 자기 소신껏 의견을 피력하는 그러한 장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학문이 됐든 신학이 됐든 설교가 됐든 전도가 됐든 그러잖아요. 오늘 본 동영상을 본 시청자 여러분 정말 행복하시고 건강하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안 믿는 분이 있다면요, 제가 반월 호수에 이렇게 자주 사랑해서 찍습니다만 이게 전부겠어요?
예수를 증거하기 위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예수를 증거하기 위한 방편이에요. 그래서 자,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예수가 들어있다고 보면 됩니다. 제 동영상이 전체가 그렇습니다. 양해하게 되시기 바라고, 제가 그 군포시 종합관광 안내도라고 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한번 넣어서 저도 사랑하는 인근 시군들, 군포시, 안산시, 시흥시, 의왕시, 수원시, 화성군, 화성시 등등 다 기도하면서 주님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KTX입니다. 기도하고 있는 기도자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주 하나님의 평안이, 평강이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 반월 호수, 반월 저수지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방죽이라고 합니다. 시골에서 방죽에서 풍덩풍덩 뛰어들어가서 목욕했던 기억이 나기 때문에 반월 호수에서 이양호 박사 선행TV 기자인 이양호가 여러분에게 주일 아침에 반월 호수에서 인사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이제 끝까지 한번 이렇게 여러분 경치를 관람하시고 선교 샬롬으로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십시오. 선교 샬롬, 아멘.